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박성일 목사의 성경 에세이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십이월 첫째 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 마무리 잘하시고 새롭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기근! 마침내 아브라함은 가족들과 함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어쩌어쩌다 보니 들어간 것이 아니라 마침내 들어갔습니다. 이 마침내라는 말이 얼마나 감동적인 말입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뭔가 풍족함이 있을 것으로 기대했는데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기근과 배고픔이었습니다. 가지고 온 음식들이 다 떨어졌습니다. 아브라함은 가족들을 살리기 위해 이곳저곳 사방에 먹을 것을 구하러 다녔지만 아무것도 구할 수 없을 정도로 메마른 땅이었습니다. 고향을 떠나서 온 땅인데, 말씀을 따라서 온 땅인데 먹을 것이 하나도 없이 어떻게 살란 말인가? 이런 기가 막힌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난민. 아브라함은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가나안에서는 먹고 살 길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약속보다 배고픔이 더 크게 보였습니다. 손가락만 빨고 있다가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이웃 사람들이 짐을 싸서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아브라함 그들에게 묻습니다. 어디로 갑니까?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아브라함은 일도 고민 없이 아내 사라와 조카 롯과 다시 풀었던 짐을 싸고 난민들 틈에 끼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굶어 죽더라도 가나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데 내 힘으로 먹을 것을 찾아보겠다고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을 떠나 다시 방랑의 길을 떠납니다. 애굽, 나일강이 흐르는 애굽은 먹고 살기 좋은 땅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애굽의 풍요로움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갖추었다고 그 땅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굶어 죽지 않기 위해 살기 위해 애굽에 왔는데 그 땅은 살벌한 땅이었습니다. 빌어먹기 위해 쉴 새 없이 밀려드는 난민들에게 애굽의 군인들은 인권을 무시했습니다. 유부녀이든 처녀이든 상관하지 않고 강제로 취하는 살벌하고 잔인한 곳이었습니다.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무기력해, 무기력하게 당하는 땅이었습니다. 애굽은 바로라는 살아있는 신과 같은 절대 권력이 있는 무시무시한 곳이었습니다.
산 넘어 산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아브라함, 자기 딴에는 살기 위해 안전한 곳으로 피했지만 더 큰 문제를 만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 앞에 믿음이 무너집니다. 배고픔은 참기 어려운 고통입니다. 기도로 무장하고 나가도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현실 뒤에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약속을 믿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